어떤 보도 내용 중에 요거 좀 짚어볼 텐데 일단 사진을 좀 띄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어, 지난해 4월에 이제 최재형 목사하고 이성만 전 의원이 에, 문제 제기를 했던 부분이죠. 그 대통령실 주변에 흰색 구조물 다섯 개가 어, 보이는데 저게 이제 무속적인 오방색 뭐 이런 거 연결되는 어, 오방신을 상징하는 무속적인 배경일 것이다라는 의혹을 당시에 제기했었는데요.
아 이거.
이게 지금 이번 대통령실에서 경호상의 위해 시설로 판단해서 철거를 했다라는 게 이제 한겨레에서 취재했던 결과입니다. 음, 이 무속 얘기는 여기저기서 계속 나와가지고 저런 걸 흉관이라고 한대요. 어.
처음 들었어요 그런 말도.
예.
그러니까 이게 흉이 이게 아마 건설 쪽 용어인 것 같아요.
음.
근데 이걸 보도 단독 보도 엄지영 기자가 이제 이걸 취재해서 보도하기 전에 저랑 이제 얘기를 했거든요.
네.
이 어떻게 어떻게 보느냐 그래갖고 야 이게 참 참으로 경호처가 철거한 시점이 절묘하다.
음. 음.
이걸 제거해서 김건희 씨가 구속되면은 야 이게 정말로 이게 신통한 기둥이었던 것 아니냐 그동안 어떤 김건희를 보호하던 그걸 갖다 이게 경호처가 이 절묘한 시점에 철거를 했다는 것은 얘네들이 헌트릭스인가 그래서 <laughs> 골든 원본을 드디어 완성한 이게 경호처인가 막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실제로 이 구속영장이 발부가 됐잖아요.
신통한 기둥. 아, 야.
근데 어쨌든 이건 이제 농담처럼 한 말이고 저게 그런 것 같아요. 경호처가 이번에 그 철거하면서 했던 말이 유해 시설로 판단했답니다.
그러니까요. 예.
근데 사실은 경호처가 대통령 관련된 시설물을 공사를 할 때 사전에 다 위해성 판단을 다 해요. 이것들이 경호에 어떤 저 어려움을 주거나 뭐 위험 요소가 되면 못하게 하겠죠.
예. 음.
근데 처음에는 설치를 해놓고 그것도 심지어 2년 동안 그대로 뒀다가 갑자기 뭐 정권이 바뀌니까 갑자기 유해시설 판단에 제거했다?
그러니까 바뀐 거는 대통령밖에 없는 거죠.
그렇죠.
그렇죠.
그렇죠. 그러니까 경호처는 계속 이어지는 경호처이니까 지금 그 말씀을 해주시는 건데 그 대통령실, 그러니까 전임 대통령실에서는 뭐라 그랬냐면 이게 배수 관련 시설이다 그랬고 한겨레에서 취재하면서 그 배수 관련된 전문가들 얘기를 들었습니다. 배수 관련 관을 저렇게 세로로 꽂는 경우는 없다는 거예요.
누워서 하죠. 동상을.
그리고 이 세로로
그 관이라는 게 누워서 땅에
네네.
꽂은 관은 뭐냐면 세종대왕이 만든 축구기밖에 없습니다.
묻혀가지고 가는 건데
아
네, 빗물을 저장하는 거지 배수관이 아니죠.
어 빗물을 이해가 안 되는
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런 게 나와더라 나오더라도 뭐 공세일 수도 있고 이랬는데 그 이제 김건희 씨가 주인공이었던 영화가 있습니다. 그 영화를 저도 뭐 와이프랑 보면서 저도 이게 말이 되냐 이렇게 좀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
아 신명 예. 아 봤어요? 어 아니 그 영화를 형수랑 같이 봤다고?
보면 안 됩니까?
어, 그 두 분이 영화 취향이 독특하네요.
봤어요 그냥 보- 보게 보게 됐는데
어,
아.
그 내용이 뭐 다 맞는 건 아니겠지만 다 이런 거랑 무속적인 부분하고 연관성이 있거든요.
음. 아, 그 영화 자체에서 다루는 거, 예.
예, 영화에서도 뭐 일본이나 일본 무속 이런 것들이 연결되어 있는데 참 보면서도 그럴 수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지만 지금 드러난 일들이 저는 아주 빙산의 일각 같습니다.
예. 음. 아니, 댓글에는,
왜요, 왜요?
되게 많이 나올 것 같아요.
댓글에는 뭐 측우기부터 시작해서 첨성대까지 나오고 있어요. <laughs> 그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별을 볼 수 있는 거니까.
아니 근데 뭐 세로로 무언가를 꽂고 무언가를 혀를 뭐 끊고 이런 거는 우리나라 무속신앙이랑은 별로 관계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
그러니까 좀 다르긴 한데 이게 이게 사실은 이 통일교라든지
예. 예.
그러니까요. 예.
종교, 그, 그 전에 건진이다.
건진 집에서는 아마테라스 일본신 나오고.
예. 뭐 그런 것들이 다 연결되다 보니까 이건 참 뭐 우리가 이런 시사 방송에서 그런 얘기를 자꾸 하는 게 좀 웃기긴 한데 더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다.
그러니까 의심스러운 부분들, 의심스러운 부분들이 있죠.
이게 범죄라고 보긴 어렵지만 만약 잘못했다면 그 부분도 특검이 찾아낼 수도 있다.
예.
그러니까 해야 하는 것 빼놓고는 다 한 것 같아요. 이전 정부가.
네.
해야 하는 거 빼고.
참 놀랍습니다.
예, 해야 하는 것 빼고는.
네.
아 제가 이거 계속해서 제가 출연하는 방송들마다 얘기하고 있는데 윤석열 정부 약 3년 가까이 되는 시간 동안 아, 정부가 입안해서 국회를 통과하거나 아니면 국회에서 발의해가지고 정책으로 만들어진 것들 뭐 있나 찾아봤거든요.
네.
3년이잖아.
예.
딱 두 개 있더라고.
어, 두 개나 있어요?
제일 처음에 나왔던 건 만나이.
아, 맞네.
아!
야,
만나이가 있었고
기억나네요. 예, 중요한 거네.
큰 거 했다. 큰 거 했어.
그 다음이 그 개식용 금지예요.
예. 아, 두 개 했어요?
아,
그러니까 그동안 국회
설마?
사실,
국회에서 뭐가 가면 거부권으로 밀어냈고
예.
아,
그 정책이라고 뭘 만들어 가지고 하려면 국회에서 저항이 생기면 시행령으로 진행을 해버렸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국민들 모두가 봤을 때 정상적인 툴을 통해서 진행됐던 건 딸랑 요 두 개였어요. 근데 대통령실 주변에 이제 관 꽂고 뭐 명품 받고 뭐 이런 것들은 굉장히 왕성하게 있었고 뭐가 문제가 생기면 시선을 돌리려고 대통령이 나와
어, 어, 그러니까요.
<laughs> 네.
저럭저럭 포항 앞바다에 석유가 있습니다 이런 걸 하는 거예요.
야.
헛소리죠. 예.
그러니까 이게 뭐 돌이켜 생각해 보면 아 지난 3년 참 아까운 시간들이 가버렸다.
맞습니다. 3년이 그냥 붕 떠버렸, 붕 떠버린 게 아니죠.
예.
음.
퇴보해버렸으니까요.
그러니까.